오늘 말씀은 요한일서 5장 4절입니다. 무릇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마다 세상을 이기느니라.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모든 일의 시작은 생각입니다. 아주 작은 생각에서부터 시작하는 거 아시죠? 오늘 나누기 원하는 내용은 정욕에 대한 것인데 아마도 많은 분들이 정욕의 유혹에 별 생각 없이 넘어가지 않나 생각합니다. 믿음이 없다면 몰라도 하나님의 자녀라면 적어도 거리낌은 있어야 하죠. 아니, 그 정도가 아니죠. 유혹에 맞서 싸워야 하죠. 근데 대개 알기만 하고 실제 행함은 없지 않나요? 못 이긴다는 어떤 고정관념? 아니면 그 유혹에 넘어가는 게 습관처럼 되어버린 건 아닌가요? 오늘 이 말씀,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세상을 이긴다는 것은 사실은 어둠의 세력이죠. 사단의 온갖 유혹들을 이겨낸다는 거예요. 근데 그것을 믿음으로 이긴다. 분명히 말씀합니다. 여기 아주 중요한 부분이 있습니다. 믿음으로 이기기 위해서 우리의 결단과 의지가 반드시 필요합니다. 성화라는 것은 죄와 정욕의 유혹을 다스려가는 겁니다. 가만히 있어서는 결코 성화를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근데 그 구체적인 내용이 육이 쇠하고 영이 강해지는 거죠. 정욕이라는 것은 육의 것이에요. 우리가 다스려 가면서 영이 자라가는 거죠. 영역이 강해지는 겁니다. 여러분 나누는 말씀입니다. 우리가 십자가를 이해할 때 뭔가 다 된 줄로 여기기가 쉬워요. 죄 문제도 다 해결된 것으로 아는 분들 참 많아요. 해결된 게 아니라 해결의 길을 열어주신 거죠. 우리가 회개해야 죄가 씻겨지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정욕도 주님께서 우리가 정욕을 이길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거예요. 우리는 유혹과 맞서 싸워야 됩니다. 내 자신이 그 길을 가는 거예요. 내가 스스로 맞서 싸워야 하는데 정말 몹시 중요한 것이 이 두 가지예요. 하나가 결단, 마음을 굳게 먹는 거죠. 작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가 의지예요. 실제로 행하는 겁니다. 마음을 굳게 먹고 실제로 내 자신과 씨름해야 돼요. 힘겨루는 정도가 아니라 여러분 이 피나도르기라는 표현이 있죠. 그렇게까지 우리가 우리 자신과 싸워야 돼요. 그러면 예수님이 하시는 일은 뭐냐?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은 내 정욕을 대신 딜해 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연약과 부족을 도우시려는 거예요. 구체적으로는 싸우는 것은 내가 싸우는 건데 내게 힘을 부어주시는 거예요. 어떤 힘일까요? 영역입니다. 이거 깨닫는 게 참 중요해요. 그러니까 내 육신의 힘으로는 정말로 벅찬 일인데 육신 너머의 영역으로 도우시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겨내는 거예요. 할렐루야!
죄와 정욕의 유혹이 밀려올 때마다 우리가 믿음으로 첫째가 십자가를 바라보는 일입니다. 그걸로 불충분할 때는 믿음으로 십자가를 붙드는 거예요. 실제 믿음으로 붙드는 겁니다. 그것도 부족하다고 생각하세요? 그럼 믿음으로 예수님 손을 굳게 잡는 겁니다. 그럴 때, 그러니까 진정한 믿음으로 내가 이겨낸다는 확신으로 맞서 싸울 때에 실제 유혹의 힘이 쇠하는 것을 체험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우리가 하는 일이 뭔지 아세요? 예수님이 열어주신 길을 열심히 달려간다기보다 사실은 걸음을 이렇게 내디디는 거예요. 복음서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는 말씀이 있죠. 아시죠? 좁은 문 다음에 그 길은 다 좁은 길이 아니에요. 내가 좁은 문으로 들어서면 그 다음부터는 주님이 도우시는 길이에요. 걸음을 내딛고 나면, 좁은 문을 들어서고 나면 빛이 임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어둠이 슬슬 물러가요. 이것이 승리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절 말씀. 믿음이라는 것은 보지 못하는 것을 보는 거죠. 즉 감각 초월의 세계를 우리가 믿음으로 감각하는 거예요. 우린 감각이라는 것에 매여서 삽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세계는 감각 너머죠. 반드시 믿음으로야 그 세계를 체험하는 거예요. 안 보이는데 보는 것이고 안 들리는데 듣는 거예요. 우리 이성과 논리, 판단까지도죠. 그것을 넘어서는 것이 믿는 겁니다. 저도 목사입니다만 바울처럼 얼마나 많은 유혹들에 시달리는지 몰라요. 근데 잘 싸우다가도 어떤 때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별 생각 없이 넘어가 버리고 아차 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마음과 생각으로 짓는 죄들 있죠. 정말로 우리가 하나님은 전능하시다는 걸 믿고 나를 얼마든지 이기게 하신다는 것, 예수님이 일하신 거죠. 그래서 그 전능하심을 의지해서 모든 죄와 정욕의 유혹을 맞서야 하는 겁니다. 극히 중요한 것이 있어요. 고린도후서 10장 5절 말씀 기억하세요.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복종해야 한다. 시작 때 말씀 나눴죠. 시작은 뭐예요? 아주 작은 생각이에요. 그 생각들 중에 부정적인 생각이죠. 난 안 된다. 난 못한다. 과거에도 그래왔다. 근데 정작 포인트는 뭔지 아세요? 하나님도 못 도우실 거다. 하나님도 못하실 거다라는 그런 게 마음속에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이 내가 내 정욕 이기도록 못하신다고요? 예수님 문제 아니죠. 내 믿음 문제죠. 내 결단의 문제고 내 의지의 문제예요. 예수님은 우리 대신 우리 모든 연약함을 십자가와 부활로 다 이겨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러분과 함께 하셔서 그 모든 연약함을 극복해내도록 돕고 계신 거예요. 추상도 아니고 개념도 아닙니다. 실제, 실제 살아계셔서 여러분의 가장 귀한 친구로 모든 유혹 너끈히 이기도록 영역으로 도우십니다.
예수님을 실제적인 믿음으로 힘입어서 모든 유혹들 맞서 싸우시고 그 승리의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예수님 손을 믿음으로 굳게 붙잡고 모든 유혹에 굳은 의지로 맞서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